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해골왕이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해골왕 람보르기니, 껌을 씹다가 턱뼈가 부서져 사망. 갑작스런 해골왕의 죽음으로 인해 각지에 힘 좀 쓰던 해골들은 본인이 스스로 왕임을 자처하고 나서는데, 천하제일 해골대회를 개최하여 우승하는 자를 왕으로 삼겠다고 공언한다. 대회에서 승리를 거머쥐는 자, 그가 바로 해골왕이다. 닉네임 지료. 지료 뭐지? 오케이, 지료. 아, 이거 뭐야? 내 정보, 해골. 인사말을 설정하세요. 인사말. 인사말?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이, 바로 무덤? 튜토리얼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건가? 경기 시작. 이거 뭐야? 전투는 한 번, 아, 뭐야, 한 턴 한 턴 자동으로 진행된다고? 스킬은 장착된 순서대로. 오케이. 누르면 전투가 빨라지고. 알겠습니다. 핫. 공격. 어, 제가 더 센데요? 와, 근데, 와, 뭐야. 아, 스킬이 여러 개네. 과연 누가 이길지. 시작부터 싸움이라니. 와, 여기에다가 뭐지? 누가 이기지? 신비한 음료. 오, 체력 채우고. 공격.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와, 큰일 났다. 와, 나이스. 마지막 일격으로 그만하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장비 한번 봅시다. 상자 열기. 이제 상자를 열 수 있어요. 보급형 장비 상자 한번 열어보죠. 두루룽. 뿅. 천 원. 뭐야. 갑옷. 방패. 장화. 오, 뭐, 왜 이렇게 많이 줘? 좋아. 그 다음 오픈. 이건 또 뭐야? 스킬 상자. 보면은 돈. 이거 스킬.
이것도 뭐야? 상자. 경기 시작. 그러면 여기 다시 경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레벨 오 레벨. 좋아, 좋아. 오 레벨이 돼야 다음 던전을 갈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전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치로 불 붙이고, 저 불 붙이는 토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죠? 여기서 체력 포션 먹어주고, 좋아, 좋아. 다시 공격. 빵. 한 번 더. 와, 이번에는 간단하게 이기겠는데요? 공격, 일격, 마무리로 승리. 좋아, 좋아. 보상 받았고, 레벨업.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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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스킬, 스킬 한번 함-, 확인해 봅시다. 분노의 일격, 공격력의 백이십 퍼센트 데미지로 물리공격하고 두 턴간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음흠. 그리고 적 잔여 체력의 십 퍼센트를 소진시키고 그만큼 내 체력 회복. 그 다음 적의 바닥에 용암을 만들어 다섯 턴 동안. 와, 이거, 이거랑 이거랑 살짝 바꿔야겠는데? 슬롯 변경. 이거랑. 왜냐면 좀 맞아야지 체력 회복할 게 있을 것 같아서. 네, 그 다음 이거 뭐야? 삼 턴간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 도트 데미지. 어, 이거 좋은데? 스킬 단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고통의 저주 기술 향상 오십이 퍼센트. 네, 이 퍼센트 올린, 올라간 것 같죠? 포션. 아, 공격력. 공격력 비례 체력 회복. 그 다음 마지막 공격력의 이백사십 퍼센트 데미지로 물리공격. 와, 좋습니다. 요 상태로 다시 한번 전투해보러 가죠. 경기 시작. 좋아, 좋아. 공격. 분노의 일격. 오, 저건 뭐야? 심판? 불장난. 네, 불장난 한번 걸어주고, 그 다음 체력 회복. 팡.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저주 한번 걸어주고, 아, 오케이, 저주 팡. 나이스합니다. 여기서 포션 회복. 오, 저거 뭐야? 원소죠. 여기서 포션 회복하고, 마지막, 와, 심판. 마지막 일격 한번 가해라. 나이스. 오, 또 토치야. 마지막 일격. 오케이. 천사백 데미지. 와, 이거 대박인데?
좋아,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죠. 덤벼라. 토치 한번 걸어주고. 오케이. 체력 회복. 오케이. 좋아, 그 다음 한번 때려주고. 그 다음 저주. 와, 토치랑 저주 같이 걸리면은 체력 완전 팍팍 깎이죠. 여기서 포션 한번 먹어주고. 와, 저거 뭐야. 한 번 더 때리고 마지막 일격. 팡. 나이스. 와, 이, 이거 조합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 이 친구 좀 셀 것 같은데? 자, 토치 불. 팡. 와, 저 친구는 처음부터 저주 걸었네. 오케이, 체력 회복해주고. 다시 저, 이제 제 차례죠. 저주. 저주 한번 걸고. 우와, 저건 또 뭐야. 어, 여기 볼 수 있구나. 물리속성 스킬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우와, 뭔가 여러 개 많이 갖고 있지만, 네, 제가 이기는 건 변함없죠. 공격 나이스. 이렇게 승리. 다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친구 장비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모든 스킬로 피해 감소, 버프 모두 제거, 그리고 화염기둥, 불기둥. 와, 이거 불기둥하고 화염속, 뭐야 이거 더블 불인데요? 우와. 하지만 저주 걸어주고 포션 먹어주고. 아, 이거 막상막한데? 포션 한번 먹어주고. 얌. 오케이. 심판. 와, 되게 세다 심판. 하지만 저에겐 일격이, 일격이 있죠. 일격. 마지막 일격. 빵. 오케이. 여기서 한 대 더. 오케이, 좋습니다. 와, 이렇게 승리. 레벨업 삼. 더 이상 상자를 받을 수 없습니다. 상자. 아, 이것도 상자 이렇게 다 열 수 있구나. 아, 그렇구나. 여기서 그러면 리그 정보 한번 보죠. 오케이, 지급 완료됐고, 음, 아직은 입문자 리그. 여기서 업적 보석 받고 일일 미션도 있고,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는 게 있나? 현재 삼천삼백 원에 보석 사백십 개.
장갑, 어, 장갑들 있고, 상자, 상자를 보석으로 사고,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오, 광고 보고 무료 획득. 상자 두근두근 팡. 천원. 뭐야, 이끼가 낀 헤비 헬멧, 삼류 보검, heavy armor, heavy helmet, 구린 반지. 한번 장, 오, 뭐야, 무기. 오케이, 무기. 좋아. <laughs> 네, 뼈다귀에서 삼류 보검으로. 하지만 공격력 떨어지고 체력, 민첩성. 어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죠? 장착 해주고, 장비 보면은 이거는, 오, 전체적으로 또 올라가네. 이거 장착. 와, 저도 이제 세 보이죠? 어? 스킬 회복량 증가? 음, 이건 별로고, 스킬 공격력 증가, 공격력 증가. 좋아, 이것도 바꿔주죠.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 시작. 갑시다. 아, 시작부터 저주. 하지만 불장난 한번 걸어주고, 여기에서 체력 흡수 한번 해주고, 좋아 좋아. 그 다음 저주. 나도 저주를 걸어주겠다. 저주 걸어주고, 오케이. 포션 한번 먹어주고, 얌. 그 다음 한 대, 그 다음 두 대, 그 다음 마지막 일격으로 깔끔하게. 아, 깔끔하지 않았어. 한 대 더. 오케이, 이겼습니다. 그 다음 계속하기. 와, 이번엔 해적 모자를 끼고 있는 해적, 뭐야, 해골이네요. 불장난. 와, 데미지가 굉장히 센데? 여기서 체력 흡수 한번 해주고, 화력 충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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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심판, 물약 한번 먹어주고, 얌. 좀만 더 때리고, 한 대만 더. 마지막 일격. 가라. 나이스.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음 덤벼라. 분노의 일격. 전투 준비? 어. 하지만 불장난 한번 걸어주고, 그 다음 체력 흡수. 체력 흡수해주면서, 뭐야 이거 사신소환? 와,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거 탐나는데요? 저 스킬? 와, 이건 또 뭐야? 정령폭파. 와, 여기서 안돼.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 와, 이거 이번에 질 것 같은데? 안돼, 그럴 수 없어. 마지막 일격! 아, 부족하네요. 아깝다, 아깝다. 설마? 오! 이렇게 역전을. 아, 나이스. 좋아, 좋아. 현재 무패행진 하고 있습니다. 팡! 팡. 와, 이번에 센데? 체력 회복해주고. 체력이 팔천입니다. 와. 여기서 도트 데미지 한번 걸어주고. 와, 너무 세다. 이번 친구 레벨 오네요. 와, 셀만했네. 여기서 체력 회복. 여기서 공격 한 번씩 해주면서 마지막 한 방을 노려본다. 아, 근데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 아, 네, 아쉽게 패배 할 것 같죠? 네, 아쉽게 패배. 오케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